오늘은 어딜 가나요?
오늘은 삽, 삽교.
잠시 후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응, 우선은 삽교에 가서 대하랑 소주를 먹을 거고요. 숙소는 천안으로 잡았습니다. 두정동으로 잡았고, 제가 천안에 한 삼 년 정도 살았던 기억이 있는데 내일은 천안도 좀 둘러보고, 그냥 천안에 가면 삽교를 가서 대하를 항상 매년 먹었거든요.
약 사 킬로미터 앞 직진 방향입니다.
근데 지금 대하철이라서 먹으러 갑니다. 응. 안녕.
솔직히 대하철이라서 천안 가잖아 우리.
맞아.
<laughs> 안녕.
천안 가서 아무것도 안 해.
어, 어, 석, 삽교 목적.
우리 천안 목적 없어. 응. 대하 먹으러 갑니다. 안녕.
안녕.
새콤달콤 좋아하는 저를 위해서 또 운동 갔다 사놨어요. 귀엽다. 고마워.
오케이.
저희가 오늘 삽교호에 왔거든요. 근데 이제 밥은 보경이네에서 대하를 먹을 건데 어시장을 구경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문이 잠긴 거예요. 진짜 한 달에 한 번 시월에 마지막 주 수요일날 쉰다는데 우리가 그날 왔어.
우리가 그날 왔어.
날씨가 좋지만 어시장은 문을 닫았다. <laughs> 근데 뭐, 어, 맞아.
이건 이건 내 탓 아니야.
그래, 그래, 그래. 아, 약간 안 좋은 기운은 있는 것 같은데 날씨는 엄청 좋아요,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
햇빛 쨍쨍! 소주 먹기 딱 좋은 날이구만. 삽교입니다. 삽교예요. 전에 아빠랑 왔었는데 이번에는 여보랑 왔네. 하트. 여기서 옛날에는 막 소주도 먹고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 사람이 없어요. 여보, 거기 있어봐.
저기로 있 저기로 보면 더 넓다.
응.
다 호수야.
예쁘죠? 우리 여보 예쁘죠? <laughs> 사랑해.
사랑해. 남편 시점.
대하에 소주 먹으러 갈 거입니다.
남편 시점입니다.
대하에 소주 먹으러 갈 겁니다.
아, 예뻐.
야술이지.
예뻐, 예쁘죠?
사랑해.
아,
안녕.
안녕. 저, 저 사실 저희 눈이 안 떠져요, 지금.
<laughs> 나 지금 안 보여 하면.
태양이 앞에, 태, 어.
<laughs> 저희는 삽교, 여기는 보경이네고요. 드디어 대하가 나왔습니다. 우와, 우와. 음. 왜 이렇게 잘하?
죽어!
제가
미안해. 와, 근데 내가 금방 새우 잡았는데 엄청 토실토실해.
맞아.
어.
대하잖아.
네.
이렇게 스키가 나오고요. 대하는 이렇게 구워지고 있어요.
보고.
메뉴판을 보는 여보. 오늘의 소주는 처음처럼 받으시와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짠!
대리 불러야 되네.
응. 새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짠하고 먹어야지.
알았어.
하나가 먹어.
오, 웬일임? 초장 찍어가.
초장 찍어서 짠.
짠.
우와, 토실토실.
와. 음.
완전 맛있다.
와, 엄청 꼼꼼하다.
음.
이건 솔직히 일 점 일 잔이다.
소주. 음.
와, 너무 맛있네?
음, 맛있어요.
음. 아, 대하는 대하다.
음, 확실히 대하를 드셔야 돼요. 철에 드셔야 돼요.
역시 제철을 먹어야 돼, 뭐든.
맞아.
난 이번에 여보랑 먹으면서 대하의 참맛을 처음 알았잖아. 아니, 전어.
아, 전어.
음. 아, 너무 달리는데?
짠. 처음엔 이렇게 먹어야죠. 어쩔 수 있나?
짠!
우리가 급했는데.
맞아. 저희 오 일 만에 술 마십니다. 진짜 커요.
이거 진짜 와, 너무 실하다.
음. 음. 음.
음.
음. 무슨 일이야?
와. 그냥 토실토실해.
음.
어?
뭐야?
밥식혜 맛이다.
어? 아, 밥식혜 맛이야?
밥식혜. 음.
반찬을 한번 먹어볼까?
음.
가오리도 한번 먹어볼까? 가오리. 장전을 하고.
네, 와, 색깔이 너무 예쁘다. 영롱하다, 이거는.
여보, 여보, 이거 알지? 잠깐만, 줘봐.
하트.
사랑해.
사랑해.
짠!
짠.
사랑해. 아, 아, 미쳤어. 아, 진짜 크기가 다르다. 음.
제철에 먹어야 되는 이유가 있어.
단맛이 완전 올라왔다, 지금.
맞아.
음.
그 살이 꽉 찼어, 진짜.
음. 음. 이 맛이었지. 여보는 대하 언제 먹어보고 안 먹어봐요?
언제 먹어보고 안 먹었냐고?
음.
이렇게 대하구이를 먹어본 건 처음이야, 아예.
진짜?
새우, 횟집에서 그냥 찌개 다시로 새우 하나 주는 거 있잖아.
데려 잘 데리고 왔네.
응.
그거랑 맛 다르지?
그거 완전 달라.
맛 다르지?
완전 달라. 나는 와, 최고야.
음.
환상적이야.
껍질째 먹을까?
우리 버터구이 안 해요? 그냥
해, 해주세요.
근데 요거 대하가 껍질이 억세다.
억세 억세. 그래서 껍질 벗겨 먹잖아.
그래서 그냥 반은 벗겨 먹고 반은 씹어 먹어.
아, 고마워, 나랑 놀아줘서.
그것도 괜찮아. 내가 고맙지.
껍질째로 먹어볼게요. 응.
아니야 아니야. 아, 앞에 두 마디는 없애야 돼. 앞에 두 마디는 좀 없애야 돼.
아, 그래? 많이 없애?
음, 좀 없애요.
짠.
짠.
어, 억세긴 하다. 확실히 대하라서 그런가 봐.
음. 음.
저희는 제가 칼국수를 안 좋아해서 안 시켜 먹었는데 여기는 저도 맛있게 먹을 정도로 해물칼국수 진짜 맛있어요. 우리 지금 계속 일 점 일 전 하고 있는 거 알아?
일 점 일 점 하지 마. 나 대하 좀 먹자. 어, 근데 대하를 더 먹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대하를 더 먹을까?
여보, 여보가 원하는 거 좀 골라봐.
고민되네. 검색해볼래. 보경이네가 조개가 어떻게 나오나.
음.
아, 조개, 조개구이도 맛있기도 하고.
아니, 우리 빼고 다 조개구이 드시더라고.
아, 그래? 그럼 조개구이 한번 먹어보자. 또 안 먹어봤으니까. 짠! 아, 한번 보여주세요.
명태랑 무말랭이.
아.
아. 깨물어야 돼?
음? 음?
어, 깔끔하게 깨물었네.
아, 이거 진짜 괜찮다.
괜찮아.
음. 음. 음.
음.
이거네. 뭐야? 이 맛이네. 요거는 새우 머리구이. 버터구이에서 이천 원 추가했어요.
음.
대하 버터구이. 머리 버터구이. 미쳤다.
맛있지? 이 살도 아까 잘라주실 때 살도 약간 넣고 잘라가 맛있는 것 같아.
완전 바짝 구워서 너무 맛있다. 음. 아, 술이 달다.
음.
요거 싹 올려가 이렇게 먹는 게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네.
음.
머리구이가 또 진짜 맛있어요. 진짜 다른 데보다 훨씬 맛있어요.
음. 음.
근데 이, 이, 이게 대하가 오늘 최고야. 음.
음, 너무 데리고 너무 잘했다. 그 알지? 내가 맛있게 먹었던 추억이 있던 곳을 같이 오면 진짜 좋은 거.
음. 음.
응. 저희요. 네. 조개구이 하나 주세요. 짠.
음. 저희 처음 사람 한 명 더 주세요.
올린다.
네.
살아있어요, 저기가.
맞아요. 맛있겠다. 이제 소주를 또 먹을 겁니다. 짠! 짠! 음!
짠. 기다려, 안주 먹지 마. 진짜 맛있는 거 있어. 이거 먹어야 돼.
그거 감겨 먹어.
나 이거 또 있어. 내가 이거 먹으려고 대기하고 있어.
보여주세요. 아!
호로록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와! 와!
와, 맛있다.
와, 두 개는 또 두 개의 맛이 있어. 여기는 이게 유명하더라고. 조개구이 먹으면 이 당면이 들어있는 집이 많이 없는데 당면이랑 해서 먹는데 이거는 당면 치즈.
이거 봐. 이거 솔직히 양보한 거다.
이건 여보 먹어.
이거는 먹어줘. 내가 이거 진짜 느끼고 싶어. 느끼게 해주고 싶어. 녹아, 입에서. 빨리 아.
와, 엄청 야들하고 쫀득해.
맛있어?
짠. 고마워. 알밥 보여드릴게요. 알밥. 짠. 음! 저희 이렇게 즐기고 맛있게 먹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가 없어요. 안녕. 저희의 이 차는 버터링과 빼빼로 신상 두 개와 무슨 파닭, 그리고 뿌링클 같은 치킨, 그리고 음 모르겠어요. 그리고 닭껍질 튀김, 그리고 치즈볼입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술은 이제 우린이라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지금은 대하의 소주를 먹고 이 차를 왔는데 오는데 한 1시간 걸렸어. 그쵸?
맞아요.
차가 많이 막혀가지고. 뭐 볼까?
음.
물 먹는 하마예요?
아주 쉬워.
네, 쉬워. 우선 치킨을 한번 먹어볼까?
음.
저는 이미 취했고요. 오빠는 맨정신인 듯해요. 저희 거기서 그래도 소주 네 병 마시고 왔어요. 그쵸?
네.
나 버터링 먹고 싶어.
맛있지.
버터링, 버터링, 버터링. 짠!
짠.
어우, 참이랑 가깝다.
음.
와, 알코올 향이 엄청 심해요.
이거는 제주 감귤. 이거 여보 사무실에서 내가 혼자 먹었었던 거다, 그쵸?
맞아요. 치킨부터 먹어야지. 치킨 따뜻할 때 여보.
음. 먹어볼까? 마라 먹어볼래.
음.
마라. 음! 음! 음, 진짜 마라 맛이 나.
그래, 맛 맛이나? 음. 음?
음! 어, 매워.
음.
아, 매워. 매운데?
음.
근데 마라 맛 진하게 난다.
음.
이거는 닭껍질 튀김. 어디가?
매운 거 이 팽으로.
음. 음! 짱맛! 요거는 치즈 뿌릴래? 아, 매워. 마라 맵다잉.
음. 저걸 먼저 먹는 게 아니었어.
음! 음! 롯데리아 가면 감자튀김에 치즈 맛.
음. 포테이토 소시지 맛난다.
음, 이거 괜찮다.
소주 한잔 먹고.
짠. 아, 매워요. 더 취하기 전에 월드콘 빼빼로 리뷰를 하겠습니다. 이거 저번에 저는 혼자서 먹어봤거든요. 둘 다 혼자서 먹어봤다 근데.
맞아요.
음. 원래 월드콘 진짜 좋아하고 감귤 초콜릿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둘 중에 월드콘 맛이 진짜 별로예요.
그래?
음. 뭔 맛인지 잘 모르겠어.
음. 밍밍하네.
응, 그치? 이거는 카레 맛. 짠. 짠. 얘는 향신료 맛보다는 커리 맛이 강하고 약간 그냥 데리야끼 양념 맛?
음.
오히려?
음. 여보.
응?
치즈볼 매워.
어?
치즈볼이 매워.
거짓말. 치즈볼이 되게 많아요. 아마 사이드로 오거나 리뷰 이벤트 같은데 열 개 왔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안 매워.
뒤에 와, 뒤에. 맵지?
응.
매운, 매운 가루라니까?
어? 어? 왜 매워져? 왜 매워? 나 치즈볼 맛있다.
음. 안에 크림치즈, 크림치즈볼인 것 같아.
어찌? 응. 행복하구만.
대하 맛있었어?
나?
대하 맛있었어?
다 맛있었어.
응. 저는 와서도 이렇게 술만 먹네.
어, 술 먹으러 왔잖아 오늘.
어. 음, 저희는 마지막 잔을 하고 이제 저희끼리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사랑해 여보.
사랑해. 아, 마지막 잔 뭘로 하시겠습니까?
버터링.
저도 버터링으로 하겠습니다. 마지막 잔 버터링.
야.
네. 음흠. 우리의 이 차 안주. 냠.
냠.
저희는 이 차 안주로 카구리와 김치 사발면을 준비를 했고요. 이 차 과자는 바다 코코넛과 홈런볼, 참이슬 두 병을 다 사왔습니다. 카구리는 신상이에요. 처음 먹어봐요. 저도 오빠도.
네, 맞.
음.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볼까?
뜨뜻한 국물이 땡길 때였어, 그지?
저 홈런볼 좀 줘봐.
짠!
짠.
음, 이건 김치 사발면. 아,
맛있어? 아, 카구리는 딱 그거다.
뭐?
너구리를 졸였는데 카레 가루 뿌린 맛.
음. 음. 아주. 음. 잘 만들었다.
어, 괜찮아.
김치 사발면 최고.
너무 맛있다.
좀맛?
음.
좀맛, 좀맛?
음.
요건 여보가 사온 홈런볼이야. 이거는 여보가 사온 바다 코코넛. 이거 막잔 먹고 저희는 끄고 맛있게 먹을 겁니다.
음. 국물 있는 라면.
음.
음. 카구리도 맛있어요.
카구리 면이 전자레인지에 삼 분 삼십 초 돌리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볶음면.
저희 이 분 삼십 초 돌렸는데 쫄깃쫄깃해. 약간. 이걸 막잔으로 저희는 영상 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게 약간 데자뷰인 것 같은데.
저희는 마지막 잔을 하고 뭔가 막잔 먹고.
음. 잘 먹네. 저거.
음. 전 여기까지 영상 찍도록 할게요. 안녕. 제가 좋아하는 나무 아래 모모에 왔어요. 오빠랑. 언니가 지금 커피를 내려주고 있습니다. 여기 커피 짱 맛있어요.
손가락이.
커피 짱 맛있어요. 이거 마시고 이제 밥 먹으러 갈 겁니다. 안녕. 안녕. 여기는 용댕이 매운탕. 여기 이렇게 저수지도 있어요.
여기서 이제 먹을 겁니다. 여기 제가 천안 살 때 진짜 진짜 매주 왔던 곳이거든요.
우와.
이게 메기라는 생선이에요, 여러분. 크, 맛있겠죠?
음.
이거 한참 끓여 먹어야 돼요. 그래서 생선 기름이 쫙 올라왔을 때 먹어야 되거든요.
지금 먹어도 된대.
안 돼. 안 돼, 감겨. 그래서 여기 이제는 셀프존에다가 후춧가루랑 고춧가루를 주셨는데 예전에는 달라 그래야 주셨거든요.
음.
꼭 더 뿌려 드세요. 고춧가루 더 뿌려 먹어야 걸쭉해지고 맛있어요. 근데 오늘은 조금만 넣긴 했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좀 떠줄까?
먹어볼까?
필요 없지?
어, 아, 각자 떠드세요.
이쪽으로 줄게.
생선 먼저 떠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국물을, 원래 이런 건 국물이 먹고 싶은 거지 생선이 먹고 싶은 게 아니거든.
응. 에이, 밥도 싹 말아주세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메기기 이거 되게 맛있어요. 많이 먹어.
모두 많이 먹어요. 와, 진짜 맛있다.
속 발라지지?
어, 아, 이 깍두기도 너무 맛있네, 김치랑.
응.
보여?
응. 이렇게 한 입 먹어봐요. 아, 이렇게 먹으면 짱 맛있거든요.
아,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그럼 됐어.
음, 이 맛이지. 진짜 맛있어요. 가격도 괜찮아.
음.
저희는 수제비를 안 좋아해서 수제비를 빼달라고 했는데 수제비랑 막 드시면 배도 엄청 불러요. 음.
이건 술 안 드신 분들도 해장하는 느낌일 것 같은데.
그치. 아,
내려간다, 먹어.
아, 어제, 어제 소주 싹 들어간다. 여보랑 먹으니 더 맛있구만.
나랑 먹으니까 더 맛있지?
음. 아, 매운탕 중에 메기매운탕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나도.
<laughs> 이 맛이야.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다행이다. 연결 달려온 보람 있습니까?
아, 너무, 어, 속이 막 풀린다.
진짜 여긴 생각나는 맛이었단 말이야. 왜 매주 왔는지 알겠지 내가. 음.
그거 알아? 우리 진짜 맛있으면 둘 다 말없이 계속 먹자.
아, 맞아.
여기 왜 이게 한 마리씩 주는, 두 마리씩 주는구나.
두 마리.
맞아.
일 인분당 한 마리.
어.
양 괜찮지?
그럼 양도 괜찮고 너무 좋은데?
근데 이만 원이야, 일 인분에.
음.
이렇게 생긴 게 메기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밥이랑 생선이랑 미나리랑.
아, 이거.
최고예요.
음. 맛있게 먹어줘서 고마워.
어, 아니, 여보, 이거 너무 맛있어.
맛있어?
어, 진득하게 국물 좋아졌어.
여러분, 매운탕은 이렇게 생선기름이 올라와서 걸쭉해질 때까지 끓여 드셔야 돼요. 이게 진짜 짱 맛있어요.
최고예요, 최고. 와.
최고. 속이 채워진다.
응.
이제 여기에 라면 사리를 넣고 라면 사리를 먹어도 되고 밥을 말아가지고 죽처럼 해서 먹어도 되고 그래.
어죽?
응?
어죽.
둘 다 먹어도 돼.
아니, 어죽 먹자, 어죽.
어죽을 먹을래?
어, 밥 하나만 줘.
저희 밥 하나랑 가위 하나만 주세요.
너무 맛있는데?
그치?
네. 그래, 또?
밥을 넣고, 음.
깍두기 넣으려고?
이제 이거를 푹 끓일 거예요. 꿀꿀이죽이 될 때까지. 그것도 진짜 찐맛이거든요. 이따 만나요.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어죽을 끓여 드시는 겁니다.
와,
진짜 맛있겠죠?
우와, 이거 이거 봐.
<gasps> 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렇게 먹어야 됩니다. 지금 용암이다, 뭐, 여보. 조심히 먹어. <laughs> 맛있어?
이거 먹으러 와야 된대. 너무 맛있다.
와, 와, 이거지.
어, 최고다.
아, 음, 내 이제 띵띵 묻는다.
맛있어?
음, 아,
염분 섭취 제대로다, 이거.
어?
염분 섭취 제대로다.
음.
와, 너무 맛있다.
아, 맛있어? 다행이다. 이렇게 먹잖아요? 배부른 게 화가 난다요. 우리 아빠 뭐 한두 번 화낸 게 아니야. 내 배가 한심스럽다 이러면서. <laughs> 천안에서 이거 먹으러 세종 올만하다. 인정?
인정.
어. 근데 이렇게 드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서 내가 이 집을 추천을 잘 못해드려. 난 정말 내가 맛있게 만들어 먹는 거니까 어딜 가든 내가 추천한 맛집을 만족을 못 하실 수도 있어.
어. 음. 이렇게 안 먹으면, 그치.
음.
처음에 바로 먹으면 이 맛도 아니고.
그냥 수제비에다가 그 생선 먹고 라면사리 먹고 그때 걸쭉해지고.
어.
음. 아. 배부른 내가 너무 싫어.
음.
요 마늘 하나씩 씹으면 킥이지?
어.
응, 그지?
어. 마늘 너무 좋아.
응.
최고다, 진짜.
음, 보양했다.
어. 살면서 이런, 이런 그 맛을 다시 느낄 수 있을까 했는데.
응. 나랑 느끼네.
어, 여보랑 느끼네. 와.
짠! 이거 먹고 꼭 탄산 탁 내려줘야 됩니다.
짠.
아, 아 이거지.
너무 맛있다. 와, 너무 맛있다.
최고입니다.
아, 이거 너무 맛있어.
그치? 이거 이제 남기고 가면 생각난다?
그렇단 말이야.
예, 추천 맛있었습니까?
맛있었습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또 올 거예요. 네, 또 와야 돼.
진짜 여긴 또, 여러분 또 온다는 맛이 별로 없잖아, 우리는.
네, 또 와야 돼.
찐 맛있습니다. 꼭 이렇게 저희처럼 천천히 드세요. 떼고 안녕.
최고.
우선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슈톨렌 휘낭시에. 독일 전통 빵으로 크리스마스 때 케이크 대신에 드시는 건데요. 제가 그걸 휘낭시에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어, 오렌지 필과 레몬 필, 그리고 견과류와 건무화과가 오렌지 럼에 푹 절여져서 반죽에 들어갔고요. 은은한 시나몬 향과 오렌지 술 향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음, 진짜 맛있어.
겉은 약간 얇은데 바싹이 아니라 바짝 얇고 바짝한 느낌이고 식감이 음. 속은 쫀득하지만 좀 더 촉촉한 느낌.
맞아. 그리고 상큼한 거 아닌데 뭔가 은은하게 막 산뜻한 향들이 너무 매력적이에요.
어, 막 그런 게 있어.
그리고 위에는 슈가 파우더 올라가고 달콤함도 있고 약간 크리스마스 생각나는 그런 맛이야.
맞아.
응. 얘는 얼먹이 맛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건 와인 안주예요. 원래 슈톨렌이 호불호가 진짜 많이 갈리거든요. 근데 저는 돌체 휘낭시에, 이거 슈톨렌 휘낭시에는 슈톨렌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다 조, 맛있게 드셨어요. 지금까지는. 슈톨렌 입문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슈톨렌 십이월 한 달간 나옵니다. 음, 이거 진짜 드셔보신 분들은 계속 일 년 동안 기다리는 거 아시죠? 진짜로. 품절 안 되게 저희가 지금 어디 방 한 칸을 다 슈톨렌 반죽으로 쟁여놨거든요. 그러니까 십이월 내내는 제가 최대한 많이 드실 수 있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빅낭시에 이게 진짜 찐이거든요. 많이 단편 아닙니다. 요렇게 얘는 또 식감이 또 다르거든요. 반 한번 잘라주세요. 이 푸짐한 재료들 보이시나요? 미쳤다. 저는 솔직히 휘낭시에도 맛있지만 빅낭시에도 진짜 이건 진짜 식감 미쳤다고 생각하거든요. 여기 단면 이렇고요. 엄청 쏙쏙 박혀있죠?
이, 이, 다른 다른 데도 이렇게 쏙쏙.
음. 슈톨렌은 ongoing을 할 수가 없는 게 이 럼 반죽을 일 년 동안 재워놔야 돼요. 그래서 일 년에 한 번 먹을 수 있어요. 저도 먹고 싶어요.
아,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이거는 맛이 어떻게 설명이 안 되고
드셔보셔야 해. 음.
그냥 드, 드셔보시라는 맛이 안 나오는데 이건 드셔보셔야 아는 맛입니다. 음. 좀만. 음. 부모님한테 선물 줘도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어른들이 좋아하는 그런 고소한 맛도 있어.
음, 맞아. 짜라라라란. 이게 뭘까요? 오레오 빅낭시에 미니 버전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얼먹이다.
<laughs> 아, 이것도 얼먹이야?
음. 안에 오랑이, 오, 오레, <laughs> 오랑이란다.
<laughs> 이건 오레오랑 볼랑이지.
<laughs> 슈톨렌도 미니 버전 나옵니다.
저렇게
다음 주에 슈톨렌 미니 버전, 슈톨렌 빅낭시에 오레오 이거 미니 버전 다 나올 겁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 위에도 다 오레오 데코가 올라와가지고. 음. 오랑시에가 귀엽고 올게요. 오랑시에로 하겠습니다.
와, 갖고 와.
맛있어.